으쌰. 그러면 출발 보고를 해주고요. 어. 핸드폰, 핸드폰 어플에, 음, 이렇게 지에스 관리 배송 들어가면 나옵니다. 배송 계획. 그래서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쭉 내가 가야 될 순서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어, 배송 보고, 배송 계획 밑으로 쭉 내려다 보면은 출발 보고가 있어요. 이 출발 보고를 눌러주고, 어, 이제 내비게이션. 그러면 카카오톡, 카카오 내비로 바로 연동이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집으로 지금 바로 내비가 잡아줘요. 칠 킬로미터네요. 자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류센터를 나가서 첫 번째 집으로 출발. 앞에 아저씨가 좀 빨리 왔으면 한 한 시 십 분 정도? 아니면 한 시 정도에나 출발했을 건데, 앞차가 좀 늦게 와가지고 늦게 상차하고 좀 빨리빨리 움직이더라고요. 민기적 민기적 쉬거나 내오라 통화하면서, 어, 뒷차 사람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, 어, 바로 옆 라인에는, 어, 사 번 도크 아저씨가 한 시간인가 늦게 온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 뒤에 차 사장님이 가가지고 막 따지셨어요. 아니 어떻게 일, 이십 분도 아니고 한 시간이나 늦게 오냐고. 물론 그렇죠. 다음 그 뒷차 사람은 한 시간 내가 더 늦게 출발해가지고 그만큼 일을 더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, 어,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. 그래서 좀 최대한 좀, 어, 빠르게 와주는 게, 어, 이쪽 업계에서는 좀 좋을 것 같아요. 음. 저보고 빨리 가려고 손짓하네요. <laughs> 야, 근데 진짜 한 시간 늦게 오면은 짜증 날 것 같아. 앞차가. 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, 만약에 내가 배송하다가 출퇴근 시간 걸려버리면 더 늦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정말, 어, 늦으면은 짜증이 날 것 같습니다. 저도, 어, 앞, 뒷차에 피해를 안 주기 위해 조금, 어, 어, 빨리빨리 다녀야 될 것 같아요.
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빨리빨리 열어, 임마! 어제도 여기서 칠 킬로미터에서 시작을 했는데 오늘도 칠 킬로미터에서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어저께, 어저께 갔던 곳을 또 가요. 시키시는 분들은 계속 시키시는 것 같아요. 신호를 받고 잠깐 숨 좀 돌리고, 어, 이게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저탑에서 이제 허리를 숙여야 되다 보니까, 아, 이 허리 숙이는 게, 어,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. 허리도 조금 아프고요. 어, 집에 가서 안마의자로 마사지 좀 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좀 비가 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 비가 오고 있진 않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늘은 가슴에다가 카메라를 달고 조금 이제 제가 그 문 앞에다가 물건을 놓고, 어, 또 사진 찍는 거 이런 모습들을 조금 보여드릴게요.
좌회전입니다.
오메오메, 이, 아, 이 할아버지 뭐야 이거.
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와, 담배 피면서 저 진짜 위험한데 저런 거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이게 자꾸 몸이 앞으로 이렇게 돼.
그래가지고 허리가 아픈가 봐요. 몸을 숙이고 있어서. 자, 이제 첫 번째 배송지 거의 다 왔습니다. 육백칠십 미터, 육백오십 미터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요소수가 찰랑찰랑거리네. 뭐 어쩌라고 지금 거기에 그렇게 서 있으시는 겁니까? 빨리빨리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좌우 살펴주고 보행자 없음 확인. <clears throat> 내비 말 잘 들어야 돼 이거. 아, 자꾸 앞으로 이렇게 숙이게 돼요. 몸을 앞으로 숙여가지고 이렇게 운전하려 그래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러니까 막 허리 아파 죽겠는데, 어휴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뒤에서 딱 이렇게 자세를, 정자세를 잡고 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면 허리 덜 아프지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첫 번째 골목을 지나서 두 번째 골목, 아, 여기는 차가 못 들어가겠네요. 차가 못 들어가니까 불법 주정차를 해가지고 빠르게 음, 갔다 오겠습니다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첫 번째 하, 상차지, 아, 하차지. 자, 세 개 갖다 놨고 두 개. 이렇게 해서 비대면이니까 문 앞 배송 완료 눌러주고 카메라 나 들어가서 사진을 찍어요. 그 다음에 사진에서 저장을 눌러주면 됩니다. 간단하죠? 하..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오늘은 빌라가 많네요. 음, 오백십팔 번 길 삼십팔 다시 오. 다시 오. 안녕하세요. 네네, 알겠습니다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일 점 육 킬로미터. 자, 이렇게 문 앞에 배송을 해놓고 오면 됩니다. 가끔 고객들 마주치는데 그냥 인사, 인사해주면 돼요.
좌회전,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자, 이쪽부터인가? 사백육, 사백오, 자, 이렇게 묶어서 해주고, 문 앞 배송 완료, 카메라 찍어서 어, 사진 저장, 오케이, 배송 시작, 카카오내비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이렇게 놔두고 가면 됩니다.
잠시 후
문에 안, 문에 안 걸리게 딱 놔두고, 천, 으쌰, 으쌰.
공동 현관문 비밀번호가 안 적어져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천백일 호 일공공일 호출. 네, 감사합니다.
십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짜자자자짜짠. 출발 출발. 다음 목적지로 출발.